자, 이번에도 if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위에처럼 이렇게 복잡한 예시는 조금 줄이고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자, if문이지만 아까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는 첫 번째 조건이 들어갔죠. 자, 그리고 해당하는 조건에 대한 조건이 참이면 수행하는 경우 작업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본 건 else였습니다. else였던 자리는 해당하는 조건이 거짓이면 수행하는 경우였는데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혹시 저녁에 뭐 드실 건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짜장면 드실 건가요? 했더니 아니요. 그럼 짬뽕 먹을 건가요? 아니요. 마라탕 먹을 건가요? 아니요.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하나가 아니라 여러 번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짬뽕 먹을 건가요? 아니요. 그럼 짬뽕밥 드세요. 보다는 선택지가 조금이라도 더 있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 여기다가 else 다시 if를 넣어줍니다. 그러면 새로운 조건을 걸어주는 거죠. 그러한 새로운 조건에 대한 참일 경우에 수행을 하는 거고 다시 else라고 썼다가 파란 조건을 또 걸어볼까? if 또 다른 조건을 걸어주고 그 또 다른 조건에 대한 참인 경우에 수행하고 이게 여러 번 수행을 했을 때 이도 저도 아니다. 그러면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세요 라고 언급을 내릴 수 있는 게 else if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즉 if는 하나에서 참, 거짓만 가리는 게 아니라 참, 거짓이야? 그럼 거기서 다시 참, 거짓 물어보고 거짓이야? 그럼 다시 참, 거짓 물어보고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를 수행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단 주의하실 점은요. 첫 번째 부분에서 승낙을 수락을 딱 했어요. 참이에요. 그럼 이 아이들은 동작을 안 한다. 끝났으니까. 해당하는 기능이 참이면 여기서 딱 끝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해당하는 기능이 거짓이에요. 그럼 여기 기능이 참이면 여기 기능 수행하고 밑에 거는 당연히 안 하겠죠. 이런 식으로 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조건만 파악하고 거기서 끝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단수 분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한 가지 수에 관련된 것만 허용하겠다. 경우의 수라는 거를 놓고 봤을 때.
자, 이걸 우리는 자, if문에서 else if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사실 그대로 끝내도 사실 관계없겠지만 그래서 사실 하네. 자, 거짓. 자, 이거를 한번 살짝 약간의 예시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성적표가 하나 있습니다. 저의 성적표는 D A T A 데이터 n이라고 할게요. 자, 성적표가 예를 들어 75점이라고 칠게요. 자, 조건 물어봅니다. 어잉. 자, 데이터 n이라고 하는 아이가 80점보다 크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 n이라는 값이 80점보다 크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 안 하고 따로 변수로 빼자. 이것도. 자, result라고 하나 만들어서 result라고 하는 값은 당신의 점수는 A입니다. 뭐 이렇게 줄 수 있겠죠. 요즘 많이 후해졌죠. 80 이상으로도 A를 주다니. 자, 그래서 else 다시 물어보게 됩니다. 당신의 점수가, 자, 데이터 n이 70점보다 큰가요? 라고 물어보면 이 아이는 90점을 포함일까요? 아닐까요? 아니게 되는 거죠. 왜? 해당하는 이 경우는 벌써 건너뛰었잖아요. 80을 포함한 그 밑에 경우의 수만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90점은 여기 올 이유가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런 경계 범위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and 데이터 n이 80이란 수치보다 작거나 같다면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잖아요. 당연한 거니까 뭐 이렇게 써서 해주는 게 차라리 속도 면에서는 더 낫겠죠. 자, 그 다음에 result라고 하는 아이는 자, 당신의 점수는 B입니다 하는 거죠. Else if, 자, 또 물어봅니다. 데이터 n이라고 하는 아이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굳이 이 부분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자, 40보다 점수가 작거나 같은가요? 할 수도 있죠. 너무 작다. 자, 60으로 할게요. 60이라는 점수랑 비교를 해봤을 때 작거나 같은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만약에 그렇다면 result 결과는 자, 당신의 점수는 마음속의 A입니다. 쓸 수 있죠. Else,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나머지는 그 사이의 점수일 거 아니에요. 일부러 제가 낮은 걸 썼으니까. 만약에 나머지의 점수를 해당하게 한다면 자, 당신의 점수는 당신의 생각대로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무언가 나올 수 있게끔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도 똑같이 형식 맞추는 게 좋으니까. 자, 그래서 결론은 console log로 결과를 확인을 해보시면 우리 기준의 결과값은 무엇이라고 튀어나오게 될 겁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어떠한 값을 확인해 가지고 수행하게 만드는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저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수치를 매번 바꿔주기만 하면 해결이 되겠죠. 여기다가 제가 뭐라고 쓸까요? 60 점수 나오죠? 20 나오고요. 근데 딱히 제가 제한을 사실 두지 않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 또 괜히 말도 안 되게 점수라고 써도 이상한 어떤 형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겠죠. 왜? 그냥 숫자가 아니라는 범위를 정한 적이 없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사실 그래서 숫자만 무조건 쓸 거야 라는 생각을 버리고 디테일한 부분을 다뤄야 되긴 합니다만, 그렇게까지 해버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지금처럼 이런 정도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if 그리고 else if라는 구문입니다.